구월 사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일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이십육 평형은 삼십일억, 삼십일 평형은 삼십사억에서 삼십육억, 삼십사 평형은 삼십구억에서 사십이억, 사십일 평형은 사십사억에서 사십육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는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하며 총 이천육백칠십팔 세대 스물세 개 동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상 최고 삼십오 층까지 구성된 고급 주거단지로서 잠실권에서 새롭게 탄생하는 대표 단지로 주목받습니다. 단지는 삼성물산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시공하였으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 입주 예정으로 완성도를 기대하게 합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팔 대로 총 사천팔백팔십사 대 규모이며 쾌적한 주거환경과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입니다. 팔 호선 몽촌 토성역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이 호선 잠실 나루역과 구 호선 한성 백제역도 도보 이용 가능해 트리플 역세권 장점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또한 올림픽대로, 송파대로, 강변북로와 인접해 있어 서울 주요 업무지구 및 강남권 접근성이 뛰어나며 잠실역은 지티엑스디 노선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에도 교통 편의성과 미래가치 모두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입니다. 단지 바로 앞 잠실 초등학교를 비롯해 잠실중, 방이중, 잠실고 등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초중고를 모두 도보 통학할 수 있는 장점을 갖습니다. 또한 방이동 학원가 접근성도 뛰어난 교육 입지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롯데월드 타워와 롯데백화점, 가까운 롯데마트에 가든파이브, 올림픽공원과 석촌호수, 한강공원까지 인접해 주거, 쇼핑, 여가를 동시에 누리며 잠실권 내에서도 완벽한 생활환경을 자랑합니다. 커뮤니티 시설 또한 고급화된 설계를 적용하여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수영장, 독서실, 어린이집 등을 포함해 세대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올림픽 공원 조망 세대는 프리미엄 가치가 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